앞으로 그렇게 예배 드릴 거고요. 뭐 예배 이렇게 이 개업, 이게 개업, 그 개업하면 장사 처음 잘 되잖아요, 그죠? 예, 개척 예배 드리면요, 왕 제가 개척 예배 드려봤는데 확 정말 그 다음 주에 보면 아무도 없어요. <laughs> 아무도 없어. 그래서 그때부터 가족끼리 눈물을 흘리면서 예배 드리고 했는데, 여러분 다음 주에 오세요. 목요일 날. 제가 항상 식사는 4,000원짜리 콩나물 국밥으로 대접해 <laughs> 드릴 테니까 식사 때문에 오시는 분 없겠지만은 아무튼 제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길 거고요. 여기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유학생 선교의 동부지부입니다. 네, 신천 유학생 선교는 서쪽에 있잖아요. 네, 여기 동부지부인데 이제 복음자리 선교회 이름은 복음자리 선교회지만 연합해서 지난번에 김현태 목사님께서 말이지 혼자서 독불장군 하지 말고 어깨동무해서 하자, 혼자서 잘난 체 하지 말자 이래가지고 잘난 체 하지 한다 그런 말에 마음이 팍 찔리더라고. 그래서 어깨동무해서 하자 그렇게 말씀하셔서 저도 그 말씀에 감동을 받아서 제 현장에서 또 하면서 또 어깨동무해서 이렇게 연합으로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이 연합이라는 단어 하나님 기뻐하시니까요. 예, 여러분 이렇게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요 설교 제가 여기 준비한 거 있는데, 주의 집에 사는 자, 이 보금자리에 참새도 제비도 보금자리 얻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 보금자리는 주의 궁정, 주의 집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구약에서 신약 예배를 드렸잖아요. 다윗의 장막 안에서 24시간 하나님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중요한 것은 어느 지역 어디를 선교하느냐, 물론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운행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앞서가셔야 되고 하나님이 일하셔야 되잖아요.
아멘.
저는 그 세계 선교방 거기 들어가 봤더니 어떤 목사님이 일본 선교는 첫째로 돈이 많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건강해야 되고 일본어도 잘해야 되고 이게 안 되면 기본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일본 선교 생각도 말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그 세 가지가 한 가지도 안 갖춰졌어요. 몸은 몸대로 아프죠. 뭐 그렇다고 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힘 다 빠졌고 일본어도 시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저도 저를 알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거 꼭 해야 됩니까? 이걸 내가 왜 해야 됩니까? 막 이제 그런 식으로 마음의 소리가 나갔는데 제가 어저께 이제 병원에서 TV를 봤어요. 근데 이제 다윗의 장막이라는 프로 있더라고요. 다윗의 장막이라는 프로에 스캇 브레너커 분이 설교를 하고 그 사모가 통역을 하는데 다윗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내가 너를 위해 싸워주겠다 그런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이제 그 말 한 거야 그분은. 근데 나 그 말이 팍 글자 그 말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그냥 눈물이 팍 나면서 아, 하나님 하시겠구나 그런 거예요. 네. 하나님 하셔야죠, 그죠?
아멘.
네, 누구는 객관적으로 보면 저를 어떻게 볼지 모르겠어요. 제가 할 수, 이 사람이 좀 이렇게 떨어지기가 좀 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뭐 잘하는 게 없어요. 제가 생각해도. 그런데 시키니까 신용만 하는 거야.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아, 여러분 안 기쁘셔요?
아멘.
네. 저는 하나님 하시니까 기쁜 거예요. 다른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자리는 하나님 일하시는 선교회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곳인 걸 여러분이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의 집에 사는 자 복되다 그랬잖아요. 우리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우리 강성원 형제님이 주의 집에 거하는 자 찬양하기로 했어요. 맞죠? 연습 안 했어요? 그거?
이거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그죠? 예, 그거 이제 특송할 거예요. 예, 특송하고 또 우리 방근숙 권사님은 예수 아니 뭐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쿵따닥 쿵딱딱 하는 거잖아요. <laughs> 예, 그거 부르실 거예요. 예, 여러분 주의 집에 사는 자의 복이 뭐냐면요, 항상 주를 찬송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항상 주를 찬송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의 찬양 중에 하나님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임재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아멘.
예, 하나님 임재가 함께하면 사실상 길이 열리고 문제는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께 힘을 얻고 시온의 대로가 열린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거예요. 골짜기는 돋아지고, 그죠? 굽은 것은 펴지고, 산마다 낮아지고, 험한 곳이 평지가 되리라.
아멘.
왕이 가는 길은 닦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와 제가 골짜기같이 어두운 마음은 돋아지고, 아멘.
아멘.
산과 같이 교만한 마음은 낮아지고, 예. 이 마음 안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면 그것이 왕이 오시는 길이다. 복받은 자다.
아멘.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보면 눈물 골짜기로 다닐 때에 그 눈물 골짜기가 샘의 곳으로 바뀐다. 여러분이 문제를 가지고 슬픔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그 흘린 눈물은 반드시 기쁨의 샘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소망 가지시기를 바라고, 예, 오늘 함께 이렇게 오셨는데, 예, 제가 뭐 제 수준에서 열심히 대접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예, 사랑해 주시고, 협력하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특별히 대마도 선교를 위해서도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laughs> 좋은 일이 있으리라. <laughs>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